수행법을 같이 알아보러 가실까요? Go go go!
네, 지금부터 제사십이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기념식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정영미입니다. 네, 그리고 수어 통역에는 충북 농아인협회 박혜경 수어 통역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 앞쪽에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은 앉은 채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어서 순국선열과 장애인 복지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모든 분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장애인 복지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 순서는 충청입니다. 시상은 이시종 충청북 도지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장애인 복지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가 있겠고요. 먼저 일동 차렷 인사. 제삼백팔십삼 호 표창장 청주시 신장 장애인 주간보호센터 과장 신미.
제삼백팔십사 호 표창장 나눔의 장애인 보호작업장 부장 박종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 충청북도지사 이시종 축하드립니다. 삼백구십육 호 표창장 청주시 장애인단체협의회 사무국장 신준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 충청북도지사 이시종. 네, 축하드립니다. 자, 감사패 전달은 변창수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감사패를 받으실 분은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현도님, 송기호, 케이오케이 스타디움 이현도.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봉사 정신으로 복지 실현에 크게 기여하고 장애인 복지와 개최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셨으므로 이 패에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충청북도 장애인단체 연합회장 변창수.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충청북도 장애인단체연합회 변창수입니다. 아, 행사를 그 잘 준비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조금씩 엉킵니다. 그래서 죄송하게, 아, 죄송한 마음 또 말씀드리고요. 에, 오늘 그, 어, 지난 사월 이십일이 사실은 이제 장애인의 날이었는데, 어, 코로나 방역 수칙이 풀리지 않고 이백구십구 명이라는 인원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행사를 진행을 못했고, 오늘, 어, 삼 년 만에 행사를, 어, 준비를 해서, 어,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이시종 지사님, 또 박문희 도의원님, 도의장님, 어, 충북교육청 이광호 교육부장님 외 그 마-, 저 많은 네 분께, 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렵게 개최되는 그 행사이니만큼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어, 이 행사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라고, 어, 우리 저 이시종 지사님께서, 어, 큰 결단을 내려주셔서 우리 지난 삼월에, 어, 요, 지금 오른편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우리 충청북도 장애인 회관이, 어, 약 백억 원의, 백억 원 정도의 예산을 들여서, 어, 지사님이 이렇게 좀 해주셔서 우리 건물이 지금 지난 삼월달 완공해서, 어, 개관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지사님께 감사의 박수를 좀 크게 한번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오늘 그 모쪼록 이 자리가 우리 사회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고 장애인들에 대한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저 우리 정, 정우택 의원님께서 또 늦게 참석을 해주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복지가 향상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는 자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어, 우리 이시종 지사님이 그동안 하시면서 많은 업적을 쌓으셔서 자랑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뭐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에, 법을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농아수화법을 제가 어, 만들었다는 법적인 측면에서 저도 자랑 한마디 하겠습니다. 자, 장애인 여러분들 위해서 더 많은 저도 국회에서 활동을 하도록 하고, 우리 여러분 오늘 저, 좋은 날 되시고 우리 충북과, 충북이 우리 장애인의 복지의 도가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우택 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고 기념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식 이후 진행되는 점심 식사와 또 야외 체험 및 전시는 준비된 부스에서 이루어지고요. 야외 공연은 잠시 후 이 자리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점심 식사는 중식처에서 도시락으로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뒤편에 중식 배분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혼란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각 참가 기관에서는 대표자가 일괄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시락과 기념품, 또 부스 체험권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수령해 주시고요. 도시락과 기념품 등은 접수된 인원에 맞게 제공이 됩니다. 사전에 접수되지 않은 분들께서는 잠시 기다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사십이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